엄마, 이게 뭐야?
이거 오징어.
오징어?
자, 오늘은 오징어랑 돼지고기 가지고 자, 오징어 제육볶음 만들 거예요. 자, 오징어 작은 거 두 마리 준비했고요. 자, 제육볶음 앞다리살, 돼지고기 앞다리살 삼백 그램, 그리고 양배추, 당근, 양파, 고추, 대파 요 정도 요렇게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수아 안녕. 수아 오랜만이네. 수아 밥 먹어야지. 젤리 먹고 있어? 자, 우선 채소들은 빠르게 빠르게 자, 뚝딱뚝딱 썰어 놓고요.
아빠 떨어졌다.
음, 수아 이거 뭐야?
당근.
당근. 당근 안 좋아해?
응.
수아 당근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응.
당근은 엄마만 좋아하나?
응. 당근 좋아해? 노래.
자, 오징어.
아이.
자, 오징어는 자, 칼집 넣어주시면 좋고 껍질 벗겨주면 더 좋고, 하지만 넣지 않아도 그냥 썰어서 하셔도 돼요.
오징어.
정답은 없어.
응.
오징어 어떻게 생겼어?
꼬물꼬물.
오징어 꼬물꼬물이야?
응.
응?
엄마.
수아야, 젤리 말고 오징어 좋아하면 안 돼?
근데, 음. 고기도.
자, 고기도 너무 크면은 한번 썰어주세요.
고기 짧아.
자, 우선 불을 켜고, 자, 볶는 순서가 중요한 거예요. 자, 식용유 하나, 둘. 자, 그리고 돼지고기 넣고, 자, 설탕 하나, 자, 맛술 하나, 자, 다진 마늘, 자, 다진 생강, 자, 이렇게 넣고 먼저 고기부터 볶아주세요. 자, 설탕을 먼저 넣는 이유는, 자, 설탕이 저 고기에 스며들면서 자, 고기의 연육을 도와주고, 자, 고기도 감칠맛을 더 올려주거든요. 근데 지금 처음에 간을 같이 해버리면은 자, 간이 들어가면서 질겨져요. 조금 더 부드럽게 고기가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설탕을 가장 먼저 넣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빠, 아빠 이게 연계 들어가.
음.
돈, 돈, 노란, 노란.
자, 그리고 고기가 노릇노릇하게 자, 구워지는 느낌, 바싹 이렇게 색이 나는, 색이 날 때까지 자, 볶아주세요.
응.
이렇게 해야 감칠맛이 싹 올라옵니다. 자, 다음, 자, 채소들. 자, 고추는 자, 나중에 맨 마지막에 넣어줄 거고.
응, 응. 뭐야, 야, 너 여기 흘렸다, 흘렸다.
어, 여기 흘렸어?
응.
자, 채소 넣고 다시 또 볶아주세요.
아빠.
자, 불은 그냥 계속 센 불. 자, 여기에 채소에 이제 자, 윤기가 싹 돌면 자, 오징어 넣어주시고, 간장 하나, 자, 고추장 듬뿍 하나, 자, 고춧가루 넷, 자, 물엿 둘, 자, 굴소스 하나, 후추까지. 자, 오징어는 이렇게 마지막에 넣고 자, 살짝만 볶아주셔야 자, 보들보들 하면서 자, 질기지 않아요. 오징어는 오래 볶으면 자, 수분만 다 빠지고 질겨지고 맛이 없어. 자, 양념이 들어가면은 이제 타지 않게 자, 빠르게 볶아줍니다. 자, 칼집 넣은 오징어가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리면 다 된 거예요. 자, 불 끄고 자, 참기름 한 바퀴, 자, 깨. 자, 아까 마지막 썰어놨던 자, 고추. 자, 이러면 끝.
역시 아빠 음식은 최고.
아빠 놀이터야.
아빠는 요리사야.
자, 아, 다 됐습니다. 먹자. 어우, 매콤하겠다.
맛있겠다.
맛있지 그럼. 됐어?
나와.
맞아. 아이.
에이.
물. 아니, 이거 물 온도만 나.
음.
나나 따뜻 거. 어, 엄마 뜨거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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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운.
아, 까타리.
아, 맛있다. 아, 매워. 음, 진짜 맛있다.
엄마, 너, 엄마 이거 뭐야? 이거 맛살?
맛있어요.
너가 좋아하는 맛살?
음.
<clears throat> 김가루까지 추가되니까 장난 아니네. 아, 이건 못 참지. 맛있지?
음. 아, 매워.
아, 매콤한 게 그냥 짝짝 땡기나, 짝짝 땡겨. 어우.
청양고추가 맵네.
음.
음, 더워.
음. 아.
왜 안 눈, 왜 눈, 눈에 가.
음. 우리 수아는 언제 아빠랑 같이 매운 거 먹나?
음.
음. 아, 여러분, 아, 매콤한 거 생각나실 때, 아, 이렇게 소면이나 칼국수면 이렇게 같이 삶아서 비벼서 드셔보세요. 정말 너무너무 맛있네요. 아, 아 매워.
아빠 물 먹어. 물, 물, 물 먹어.
아, 아빠 물 먹을게. 고마워요. 여러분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는 다음에도 맛있는 음식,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 수아 예쁘게 인사해주세요. 수아 구독 좋아요 안 해줘 오늘?
음, 그거 좋아할 거야.
어, 수아 멋지게 좀 해줘요.
그거 좋아해.
구독
그거 좋아해.
눌러주세요.
이어주세요.
고맙습니다. <laughs> 수아야, 예쁜 표정 좀 지어.
응? 아, 음,
수아 밥 먹어야지. 젤리 먹고 있어?
음,
자, 수아 옆으로 좀 가봐.
응?
자, 일로 와. 엄마한테 와.
뛰어.
어우, 진짜.
여기, 여기 올래. 아빠, 이거 만들어, 아빠가.
응.